안녕하세요. 세담에듀 역사체험 전문가 태권브이 선생님입니다. 오늘은 제가 지금 여기 실내에 있어요. 저희 신명나는 문화학교 저희 지금 실내에서 지금 여러분들을 만나고 있습니다. 원래는 바깥에 나가서 답사를 하면서 촬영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요 며칠 사이에 코로나가 아주 급격하게 재확산되면서 밖에 나가지 않고 이 안에서 제가 여러분들을 만나는 그런 촬영을 좀 하고자 합니다. 안에서 제가 지금 이제부터 하고자 하는 건 뭐냐면요. 우리가 국내에 있는 주요 유적지를 제가 다니면서 이제 앞으로 여러분들께 많은 소개를 하고 그곳에 담긴 여러 역사 이야기들을 많이 전해드릴 거예요. 자, 여기 보시면 많은 기념품들이 있잖아요. 이게 제가 이제 학생들과 해외에 나갔을 때 이곳에서 몇 가지를 좀 이렇게 구입해 온 겁니다. 그 중에 몇 개 그냥 샘플만 제가 지금 보여드리고 있어요. 이렇게 이것들이 지금 각 해외에서 여러분들이 혹시나 유럽이나 미국이나 이런 곳에 이제 해외에 나가셨을 때 보실 수 있는 그런 유적들이거든요. 그리고 그런 장소들입니다. 그래서 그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앞으로 이제 소개를 시키면서 여러분들에게 그곳에 담긴 역사 이야기들을 함께 전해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저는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별명이 이제 태권브이 선생님이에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 여기 지금 태권브이가 있죠. 저희 신명하는 문화학교에 저희 다른 선생님께서 제가 이제 앞으로 실내에서 촬영을 하게 될 때 활용하라고 이렇게 태권브이를 만들어 주셨어요. 정말로 아주 손수. 게다가 제가 또 안경을 쓰고 있으니까 아마 최초일 것 같아요. 세계 최초. 약간 눈이 나쁜, 눈이 별로 좋지 않은 그런 태권브이입니다. 안경을 쓰고 있는 태권브이예요. 저보다 더 시력이 좋은지 안 좋은지 모르겠어요. 자, 여러분, 이 옆에 보시면 여기 지금 이렇게 책이 하나 있는데 이거는 따로 후원을 받거나 그런 건 아니고요. 그리고 제가 돈 주고 산 그런 책도 아니고 이거는 제가 직접 쓴 책입니다. 제가 쓴 책이기 때문에 그래서 혹시 유럽에 관심이 있으시거나 유럽 역사, 그러니까 그냥 책에서 공부하는 학교에서 공부하는 그런 역사가 아니라 여행을 다니면서 볼 수 있는 그런 유물에 담겨져 있는 역사에 대한 그런 내용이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여행사의 가이드분이라든지 아니면 배낭여행을 가는 그런 학생들, 아니면 일반 성인들이 이 책을 보고 유럽에 가시면 훨씬 더 풍부하고 아주 다양하게 유럽을 경험하고 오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오늘은 여러분들과 함께 이 유럽과 뭐 미국, 동남아 등등 해외에 있는 주요 유물에 대한 역사 설명을 하는 첫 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 처음에 뭘 할까 고민을 막 했어요. 어떤 것이 좋을까라고 고민을 했을 때 그래도 이왕이면은 좀 잘 알고 있는 그런 곳들이 좋잖아요. 그래서 오늘 첫 시간은 바로 이겁니다. 자, 보세요. 이거 뭐 유럽을 가보신 분, 뭐 프랑스를 가보신 분, 파리를 가보신 분은 당연히 아실 것이고, 안 가보신 분이라 하시더라도 이게 뭔지는 당연히 다 아실 거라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름하여 에펠탑이죠. 에펠탑입니다. 자, 근데 이제 우리가 에펠탑, 그냥 뭐 우리는 항상 그렇게 배웠어요. 에펠탑, 에펠탑, 에펠탑. 근데 에펠탑이 왜 에펠탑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셨을까요? 에펠탑은 왜 에펠탑이지? 예를 들어서 콜로세움은 왜 콜로세움이지? 런던의 빅벤은 왜 빅벤이지? 자, 제가 지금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우리가 역사를 공부할 때 그냥 앞에서 선생님이 우리가 선생님께서 막 알려줍니다. 이건 뭐고 이건 뭐고 이건 뭐야. 그거를 그냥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아 맞다, 이거는 뭐 파리는 에펠탑이 있구나, 뭐 로마에는 콜로세움이 있구나, 이게 아니라 역사는 왜 그런 거지? 왜 이런 모습이지? 왜 이런 용도로 쓰는 거지? 왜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지? 이런 식으로 스스로 계속 왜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스스로 추리하고 추측하고 경험하고 탐구하는, 그렇게 하면서 본인이 역사적인 사고력을 높일 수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은 제가 아까 질문을 드렸죠. 에펠탑은 왜 에펠일까요? 자, 바로 에펠탑은 그 귀스타프 에펠이라고 하는 분이 바로 설계를 했기 때문에 그 이름이 바로 에펠탑이라고 이름이 지어진 겁니다. 자, 때는 바야흐로 1789년도였어요. 뭐가 일어나요? 바로 프랑스 대혁명이 일어납니다. 그래서 이 1789년 프랑스 대혁명 100주년 기념 사업으로 1889년도에 파리 만국박람회를 개최하는데, 이때 이 에펠탑은 1887년 1월에 착공을 해서 1889년 3월 31일에 완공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는요, 이런 서양 열강들 사이에서는 이제 그런 만국박람회가 좀 유행을 했어요. 이건 뭐냐면 이 내 나라, 그러니까 우리나라의 그런 부강을 뽐내기 위해서 너나 할 것 없이 이런 만국박람회를 막 개최를 했습니다. 근데 이제 특히 이제 예전에 이 앙시앵 레짐이라고 하는 이제 군주 중심의 그런 정치 속에서 억압받던 그런 백성들이 이제 외침이었죠. 프랑스 대혁명. 그리고 뭐 그 이후에 이제 나폴레옹이 집권을 했고, 하지만 나폴레옹 정권의 이제 정부의 몰락으로 또 큰 후유증을 겪게 되었고, 또 1871년도에 파리 시민과 노동자들에 의해 수립된 사회주의 자치정부인 파리 코민으로 인해 프랑스 정부는 이 안팎으로 불신이 가득한 그냥 그저 그런 나라로 이제 전락을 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문제가 이제 되겠죠. 게다가 또 어떤 일이 생기냐면 1851년도에 이제 영국이 세계 최초로 만국박람회를 하는데 아주 이거를 성공적으로 개최합니다. 당시에 세계에서는 사회는 건물을 지을 때 주로 돌과 나무를 주로 사용을 했어요. 돌과 나무를 사용을 했는데 와, 영국에 가보신 분은 아시겠지만 영국 박람회에서 아주 눈에 띄던 건물 이름하여 수정궁입니다. 그거는 철과 유리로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기존의 돌과 건물이 아니라 철과 유리로 아주 아름답게 만들었고 성공한 거죠. 영국의 경쟁 상대가 어딥니까? 프랑스죠. 그러니까 프랑스가 여기도 이렇게 만들었어? 영국이 너희가 이렇게 성공했어? 오케이, 우리도 할 거야. 우리도 영국을 능가하는 그런 박람회를 개최해서 아직 우리 프랑스 그렇게 너희가 생각하는 것처럼 그저 그런 나라 아니야. 아직 우리 건재해 라는 거를 전 세계에 이제 알리고자 한 거죠. 그렇게 해서 이번 그 프랑스가 파리 만국 박람회를 통해서 그동안 잃어버렸던 그런 자기의 자존심을 이제 회복하고 싶었던 겁니다. 그러기 위해선 영국의 수정궁을 뛰어넘는 그런 세계에서 유례가 없는 그런 건축물을 만들 필요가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 아주 수많은 그런 공모작들이 막 옵니다. 이제 와가지고 뭘 할까 뭘 할까 딱 봤을 때 그때 철골 건축의 전문가였던 귀스타브 에펠의 설계작이 완성이 됩니다. 이분은요, 뉴욕의 우리 그 자유여신상을 만들 때에도 그 안에 철골 부분에 있어서 또 이렇게 같이 참여를 합니다. 그 정도로 이러한 그 철골 구조물 부분에서는요, 이미 능력을 인정받은 그런 인재였어요. 그래서 이분은 이제 어떻게 하느냐, 자기의 그런 그 특기를 그대로 살려서 마치 철골 다리가 이렇게 있잖아요. 이 다리를 마치 위로 세운 것 같은 그런 건설 그 작품을 준비를 한 겁니다. 야, 이게 딱 나왔을 때 사람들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처음에 딱 이런 게 나왔을 때 이렇게 해서 뭐 이런 철골 구조물을 이렇게 위로 올려? 이게 말이 돼? 라고 하면서 처음에는 사람들이 이제 말도 안 된다 라고 하면서 했지만 기존에 없는, 그리고 이제는 돌과 나무가 아닌 이제 철로 만든 그런 작품을 만들어야 하기에 또 귀스타브 에펠이 굉장히 많이 또 설득을 막 했어요.
그래서 이게 착공을 합니다. 처음에 이제 기초공사만 5개월이 걸려요. 5개월이 걸리고 이제 한 층 한 층, 그래서 1888년도에 1층, 또 그대 2층, 89년도에 3층까지 완공을 하고, 이렇게 해서 세계에서 유례없는 가장 높은 300m의 그런 철골 구조물을 만듭니다. 그러니까 그때 사람들이 아, 이거 처음에는 아, 별로야 싫어했을 때 얘기하죠. 우리가 만약에 이거를 완성시키면 우리나라는 세계에서 가장 높은 깃대에 국기를 게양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될 겁니다. 세계 어디에도 300m짜리 깃대는 없죠. 300m의 국기를 게양할 수 있는 그런 나라다. 오, 뭔가 있어 보이죠? 지금까지 그런 게 없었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이제 만드는데 정말로 아주 체계적으로, 아주 체계적으로 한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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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듭니다. 사람들이요, 이제 아, 이거는 말도 안 된다. 이거는 너무 창피하다. 아까 제가 말씀드렸잖아요. 이걸 왜 계속 반대를 했냐면은요. 일단은 첫 번째는 당시에 파리 이 도시계획은 이 모든 건축물의 높이가 20m를 넘지 못하도록 해놨어요. 그리고 같은 블록에 있는 그 건물들은 발코니하고 창문들이 다 이렇게 줄을 맞춰가지고 할 정도로 아주 겉에 보이는 미관을 아주 중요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난데없이 300m의 그런 건축물이 우뚝 솟아요. 그러면 이게 말이 되겠냐, 어울리냐. 게다가 당시 그 파리에서는 미관을 중시했기 때문에 모든 건물에 이렇게 화강암을 다 씌워가지고 아름답게 꾸미고 있는데 그냥 안에 있는 철골 구조물을 그대로 그냥 흉측하게 그대로 다 보이게 되니까 당연히 파리 시민들은 화가 나죠. 게다가 한 번도 보지 못한 그런 높은 건물이 있을 때 과연 이거를 안전하게 버틸 수 있을까에 대한 그런 우려와 걱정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이 파리가 에펠탑이 되었을 때, 완공되고 할 때 사람들은 이제 거기를 막 혹평을 하면서 뭐라고 했죠? 말도 안 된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모파상이란 분은 에펠탑의 안에 1층 안에 에펠탑 안에 있는 레스토랑에서 점심을 먹어요. 왜냐면 왜 거기서 드세요? 에펠탑이 싫다면서요. 에펠탑을 엄청 싫어했거든요. 싫다면서 왜 거기서 드세요? 아, 여기서 먹는 이유는 여기서 먹어야 유일하게 여기가 파리에서 에펠탑이 안 보여. 그 정도로 이제 에펠탑을 싫어했었죠. 물론 모든 사람이 다 에펠탑을 싫어하지 않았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뭐 고갱 이런 분들은 또 에펠탑을 사랑하기도 했어요. 자, 그래서 박람회가 딱 시작돼서 딱 오자 에펠탑은 정말로 엄청난 흥행을 하게 됩니다. 어마어마하게. 야, 그러니까 막 아무도 그 에펠탑의 성공을 장담하지 못했지만 사람들은 이제 당시 파리 박람회를 찾은 약 한 200여만 명의 사람들이 에펠탑을 찾았고 또 전 세계에서 에펠탑을 이제 홍보를 하게 되자 프랑스는 이제 순식간에 이제 세계에서 가장 또 이렇게 관심받는 그런 나라가 돼버린 거죠. 이 에펠탑은 이후에 1930년에 뉴욕의 크라이슬러 빌딩이 세워집니다. 그 빌딩이 319m예요. 이 크라이슬러의 빌딩이 세워지기 전까지 세계에서 가장 높은 건축물이 바로 에펠탑입니다. 에펠탑은 1889년 3월 31일에 드디어 이제 완공이 됩니다. 그리고 준공식 날에 드디어 이제 귀스타프 에펠은 파리 시의원들과 이제 함께 삼색기를 꼭대기에 탁 게양을 했죠. 자, 그리고 이제 공식적인 행사에서 이 탑에 오를 수 있는 첫 번째 행운은 1889년 6월 10일 에드와르 7세와 그 가족들에게 이제 주어졌습니다. 자, 세상에서 가장 당시에 제일 높은 건물이었어요. 그리고 듣도 보도 못한 300m에 땅에서 300m 위에 올라서 봤을 때 그 기분, 정말 어마어마하겠죠. 이러한 에펠탑은 원래는 완공하고 나서 20년 동안만 이제 세워놓기로 했어요. 그래서 이제 1889년도에 완공이 됐으니까 20년 뒤인 1909년에 해체를 하자라고 했는데 이미 에펠탑 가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정말 너무나 너무나 이쁘잖아요. 멋있고 또 그 상징이고 하다 보니까 오히려 이제 에펠탑의 해체를 반대하는 그런 이제 시민 운동까지도 일어나게 되고, 또 이제 당시에 무선 전신 시대가 도래하면서 이 에펠탑이 그런 무전탑으로 역할을 또 이제 하게 됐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에펠탑이 해체하지 않고 계속 존립할 수 있게 된 거죠. 사실 에펠탑만큼 이렇게 높고 긴 안테나를 찾을 수 있었을까요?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당연한 결과인 겁니다. 자, 그리고 에펠탑은 이후에 라디오 방송을 위한 안테나로서의 또 가치를 인정받게 되고, 그리고 이후에는 텔레비전 방송을 위한 안테나 중축으로 해서 처음에는 에펠탑이 300m였지만 지금은 324m로 그 높이가 더 높아졌습니다. 그럼 이런 에펠탑을 찾아가기 위해서는 어떻게 하면 되느냐? 여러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뭐 RER을 타고 가거나 또 뭐 버스를 타고 가거나 아니면 지하철 타고 가는 방법이 있는데, 지하철은 저는 주로 지하철 타고 갑니다. 6호선하고 9호선이 있는 트로카데로 역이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내려서서 에펠탑, 내려서 어떻게 가야 되지 나는 전혀 모르는데, 내리면 이렇게 그 그림으로 표시를 해놨어요. 이쪽 방향으로 가세요 라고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 표시를 따라서 가면은 거기에 이제 바로 앞에 이렇게 건물이 올라가시면 왼쪽에 건물이 하나 있고, 그 다음에 저 앞에도 또 건물이 하나 보여요. 그 두 건물 사이로 이렇게 돌아가시면 넓은 광장과 함께 에펠탑이 눈앞에 딱 보입니다.
그 에펠탑이 워낙 크니까 여러분께서 에펠탑을 내가 배경으로 좀 사진을 찍어보고 싶다, 에펠탑을 제대로 보고 싶다 하실 경우에는 제가 말씀드린 그 두 건물, 바로 샤이오궁이라고 하는 이 건물 사이로 들어가서 보셨을 때 에펠탑을 가장 잘 볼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 코너를 틀기 전에 앞에 크레페를 팔고 있는데 그 크레페를 파는 그 가게를 딱 돌면 바로 보여요. 그래서 그 코너를 틀기 전에 애들한테 얘기를 하죠. 저희 학생들한테 너희는 아마 이 코너를 돌게 되면 누구든지 너희들은 나도 모르게 와 하게 될 거야 라고 제가 이야기를 합니다. 그럼 아이들은 그러죠. 요새 사춘기 아이들. 저는 안 할걸요? 저는 안 해요. 저는 와라고 안 해요. 심지어 어떤 아이는 저는 와라고 안 하고 저는 오라고 할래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경우도 있는데 아이들이 대부분 다 이렇게 돌아서 가면은 대부분 다 그걸 보는 순간 전부 다 와라고 그렇게 탄성을 지르게 됩니다. 자, 돌 거야. 돌면은 아마 와라고 너희도 모르게 나오게 될 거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아직 아니야, 이제. 그곳에 가면은 여러 막 상인들도 많이 있습니다. 와서 에펠탑 모형 같은 거를 막 팔기도 해요. 하는데 이거 할 때는 흥정을 좀 하셔야 돼요. 물론 이제 거기 있는 분들이 조금 막 위협적으로 행동하지는 않지만 여러분들께서 혹시나 위압감을 좀 느끼실 수도 있어요. 근데 너무 겁먹지 마시고요. 여러분이 한번 이렇게 만약에 사실 마음이 없다라고 하시면은 그냥 어우, 안 사겠다, 안 사겠다 확실하게 의사표현을 하시고, 왜냐면 여러분들이 거기 있는 어떤 상인과 이렇게 흥정을 하고 있는 동안에 다른 분들이 다 모여듭니다. 거기에 다 모여가지고 내 것도 내 것도 내 것도 나도 나도 이거 5개 원유로 5개 원유로 조그만 에펠탑 그 액세서리가 있어요. 액세서리를 뭐 5개 원유로 뭐 하는데 이제 여기서 막 흥정을 한다. 아, 난 싫어 싫어 6개 7개 8개 막 흥정할 수 있는데 그때 이제 흥정을 하다 보면은 다른 사람들이 막 모여들어요. 모여들고 하니까 그거는 여러분께서 일단은 근데 흥정을 잘 하면은 싸게 살 수는 있습니다. 싸게 살 수는 있어요. 이런 그 에펠탑은 그러니까 해가 지게 되면은 에펠탑은 매시 정각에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면서 이렇게 화려한 불꽃수를 보여줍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혹시나 그 파리에 가시게 되면은 꼭 밤에도 한번 에펠탑 한번 봐보세요. 그러니까 낮에 보는 에펠탑도 굉장히 아름다운데 밤에 보는 에펠탑도 정말 정말로 아름답습니다. 다만 여름 같은 경우는 프랑스, 파리 이쪽 유럽은요, 해가 좀 늦게 져요. 근데 겨울에 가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겨울이 좋더라고요. 겨울에 가서 한 5시가 조금 넘어가면은 바로 어두워지고 조금씩 어두워지고 6시 되면은 바로 반짝반짝 빛나요. 그렇기 때문에 낮에 에펠탑을 가서 낮에 에펠탑도 보고 또 자연스럽게 밤에 에펠탑도 보고 이렇게 볼 수 있더라고요. 파리에 가셔서 에펠탑을 보실 기회가 있으시다면 꼭 이 영상이 여러분들께 큰 도움이 됐으면 합니다. 자, 다음 시간에는 제가 여기 보시면 콜로세움이 있죠. 콜로세움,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한 번도 이탈리아를 가보지 않으신 분, 한 번도 로마를 가보지 않으신 분들도 이 건물이 콜로세움이라는 걸 다 한 번쯤은 다 들어보셨을 거고 한 번쯤은 이미지로 다 보셨을 겁니다. 다음 시간에는 제가 이 콜로세움에 담긴 역사, 그리고 콜로세움은 어떻게 찾아가는지에 대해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세담에듀의 태권브이 선생님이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